안녕하세요, 진격의 뚱관장.
플래시.
홍예린입니다.
왜 맨날 너만 본명으로 얘기하냐고. 오늘은 굉장히 민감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요. 우선 첫 번째로 블랙컴뱃 전 챔피언 야차 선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봅시다.
내려왔어요.
이미 블랙컴뱃 랭킹표 챔피언 자리에선 내려왔습니다. 심지어 챔피언에서 내려왔는데 일 위도 아니고 오 위로 내려왔어요. 우선 야차 선수의 챔피언 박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블랙컴뱃 측에서도 사실 챔피언 자리에 둘 이유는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선수들은 사실 챔피언 하려고 목숨 걸고 시합 뛰고 있는데 챔피언 자리에만 있고 결국 계약도 안 하고 시합을 안 뛰게 되면 그거는 박탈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힘들게 했다는 벨트인데 포기하고 가는 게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야차가 재계약을 안 한 게 정말 사실이냐? 우리는 블랙컴뱃에 항상 뒤통수를 많이 맞아왔잖아요. 언제나 반전이 있었던 블랙컴뱃이기 때문에 검정 대표님의 또 빌드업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사실은 재계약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약간 저희의 이런 반응을 좀 이미 유도하고 있는 상황인 거 아닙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만약에 블랙박스에서 이야기했던 내용이 사실이라면, 영상을 봤는데 내가 너무 나쁜 놈이 되는 것 같아서 재계약을 못하겠다, 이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전 세계 대부분의 단체들이 챔피언이 되면 계약 자동 연장이 돼요. 그리고 야차 선수는 이 내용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계약서에 그 조항이 명시가 되어 있지가 않았죠. 그런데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게 구두 계약도 내용이 남아있으면 계약으로 인정이 돼요. 그리고 사실 지금의 야차를 있게 만들어준 게 블랙컴뱃이라는 단체란 말이에요. 만약에 자동 연장에 대한 계약 내용이 없다고 하더라도 아직 계약 기간도 남아있고 구두 계약이라도 자동 연장에 대한 이야기를 야차 선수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건 도의적으로도 법적으로도 충분히 문제를 삼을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사실 저는 법적인 부분보다 도의적인 부분이 더 크다고 봐요. 만약에 승철이, 예린이 니네가 한 단체의 챔피언이 됐어. 그랬는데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하거나 내가 원하는 비전이 있는 단체가 있어. 그럼 너희는 어떻게 할 것 같아?
일단 보통 챔피언인데 다른 단체를 생각하는 경우는 흔히 유에프씨로 넘어가는 경우라고 보는데, 일단 그 경우가 아니라면 사실 단체로 옮기는 데 있어서 크게 메리트가 있는지 잘 모르겠고, 그 단체 대표님께 이제 상황을 좀 얘기하고 나는 좀 더 유에프씨로 세계로 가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잘 얘기를 하고 이렇게 결정을 내릴 것 같습니다.
이 단체에서 만약에 챔피언이면 굳이 다른 데는 생각 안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아직 단체 이적이 된 상태는 아니에요. 그런데 정황상 지에프엔 단체의 수장이 있는 체육관으로 이적을 했고 재계약을 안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결국 지에프엔으로 단체 이적을 하겠다는 이야기로밖에 안 들린단 말이에요. 블랙컴뱃에서 지에프엔으로 이적을 했을 때는 분명히 룩포파 하나를 보고 갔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한 경기 잘 뛰어서 이겨서 갔을 때 과연 유에프씨 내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냐? 찍먹하러 가는 거 아니잖아요. 결국 유에프씨를 가는 것도 단체보다는 선수 스스로의 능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생각을 해봅시다. 지에프엔 룩포파를 통해서 유에프씨에 직행한 선수는 유주상 하나예요.
결국은 다 알티유를 통해서 가야 되고 데이나이트 컨텐더 시리즈를 통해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창호, 유수영, 최동훈, 박현성 이런 선수들은 다 알티유를 통해서 유에프씨를 갔어요. 결과적으로 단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선수들 본인 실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언급한 선수들도 결국 다 다른 단체 뛰던 선수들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단체보다 선수 능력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내가 팟캐스트를 보고 기분이 나빴어도 공과 사는 확실히 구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분명히 자동연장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구두 계약까지 진행이 된 상태인데 또 기분 나빠서 안 할래요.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번에는 황인수 선수 한번 얘기해봅시다. 황인수 선수가 원래 로드에프씨에서 윌커리 선수랑 붙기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윌커리 선수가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며칠 안 지난 상태에서 황인수 선수가 부상으로 경기가 빠그라졌어요. 그래서 에이든 우지님 유튜브를 보면 그거에 대한 윌커리 선수의 입장이 나오는데, 경기가 부상으로 빠그라지는 건 대회사 입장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로드에프씨한테 책임이 없어요. 그런데 선수가 계약서를 썼고 상대 선수가 부상으로 빠그라졌으면 대체 선수를 구하는 게 맞죠. 또는 대체 선수를 구할 여력이 안 되면 윌커리 선수가 납득할 수 있도록 정중하게 이야기를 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황인수 선수가 본인의 부상으로 로드에프씨에서의 경기를 빠그라뜨렸어요. 그러면 황인수 선수가 복귀를 할 때 어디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당연히 그 직전에 취소됐던 로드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로드 에프씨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어느 단체를 가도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지금 승철이랑 예린이가 생각하는 부분은 도의적인 부분이잖아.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부득이한 상황이었지만 내가 부상으로 로드에프씨 경기를 빠그라뜨렸으니까 다시 한번 로드에프씨 쪽으로 뛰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사실 뭐 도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한다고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황인수 선수의 복귀가 또 지에프엔이에요. 사실상 로드에프씨 입장에서 보면 뒤통수를 맞은 거죠. 로드에프씨랑 파이터백에서 진짜 많이 도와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황인수 선수가 아직 지에프엔을 뛴다 안 뛴다 확정은 아닌데, 블랙컴뱃 블랙박스를 보면 화이트베어 최현준 선수한테 사월에 지에프엔에서 황인수 선수랑 시합을 뛸 수 있냐고 물어봤다고 해요. 그렇다는 건 황인수 선수가 사월에 지에프엔을 시합을 뛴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원준이 절대 오케이를 안 하죠.
이미 은퇴하기도 했고 사실 블랙컴뱃에서 다른 데는 안 갈 것 같긴 합니다.
물론 당연히 대회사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흥행카드예요. 그런데 또 다른 쪽에서 접근해보면 최원준이 아니라 윌커리를 불러왔어도 되지 않았을까요?
사실 그것도 흥행 카드가 될 것 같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해가 잘 안 돼요. 저랑은 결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대부분의 그냥 일반 라이트 팬들도 이해를 못하고 있는 여론이긴 합니다.
사실 사람이 의리를 알고 도리를 알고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하죠. 그런데 사실 정찬성 대표님이나 황인수 선수나 야차 최준서 선수나 너무 운동만 했던 사람들이라 그런 인간관계에 대한 부분이나 사회적인 부분에 대한 인지가 조금 부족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봐요. 이게 이렇게 이슈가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한테 뭔가 그렇게 문제가 될 거라고 아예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이게 왜 문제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건 우리 입장이고 우리랑 생각이 다른 건 인정을 해줘야 돼요. 그 사람들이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랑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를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윌커리 선수 이야기가 나온 김에 윌커리 선수의 가족들의 비행기 티켓 이야기가 나와요. 윌커리 선수 경기를 보기 위해서 비행기 티켓을 예매를 했다. 그런데 경기가 빠그라졌다. 거기서 그 부분에 대한 보상을 받았냐는 질문이 나오는데 그거는 단체 측에서 보상을 해줘야 될 내용이 아니에요. 단체에서는 보통 선수와 세컨의 비행기 티켓과 숙소를 해줘요. 가족들이 경기를 보러 오는 건 말 그대로 본인들의 선택인 거지 그거는 대회사가 케어를 해야 될 부분이 아니에요. 당연히 안타까운 상황이긴 하죠. 그런데 로드에프씨가 잘못한 부분은 대체 선수를 구하지 않았다? 그리고 윌커리 선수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없었다? 이 정도인 거지 비행기 티켓에 대한 이야기는 약간 억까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예를 들어서 승철이가 시합을 가는데 예린이가 비행기 티켓을 예매를 했어요. 그런데 승철이 경기가 빠그라졌어. 그럼 예린이의 비행기 티켓에 대한 책임은 예린이가 지는 거예요. 그런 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내 친구, 지인, 내 팬들, 거기까지 단체가 다 책임을 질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또 이게 한번 가면 또 끝도 없이 가게 되니까
그러니까 가족들 비행기 티켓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거를 대회사에서 책임지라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엠엠에이 총연맹하고 총협회 두 개가 지금 체육회에 서로 들어가려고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저도 일단 양쪽에 다 오라는 연락을 받았어요. 내부적인 사정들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는 사실 오픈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대한체육회에서는 니네 둘 중에 하나로 합쳐서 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제가 내부적인 사정도 어느 정도 알고 있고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둘 다 안 될 확률도 있습니다.
둘 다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뭘 어떻게 돼요? 연맹이랑 협회에서 뽑아놓은 국가대표들 다 나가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선수들은 좀 타격이 클 것 같습니다.
선수들만 안타까운 상황이 되는 거죠, 사실. 이번 주 토요일 스케줄 어떻게 돼요?
제우스 시합 보러 갑니다.
저도 같이 제우스 보러 갈 것 같습니다.
나도 갔는데. 오, 그러면 우리 거기 가서 만날까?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예린이는 블랙컴뱃 재계약 안 합니다.
챔피언 돼서 자동 연장 하겠습니다. 하고 싶습니다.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조만간에 예린이도 시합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가 누가 되든 준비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스트.
플래시.
진격의 뚱관장이었습니다.